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9월 8일 서거했습니다. 70년이 넘는 기간 동안 영국을 비롯한 영연방 국가들의 여왕으로 지냈던 그녀의 인기는 그녀가 죽기 직전까지도 굳건했는데요. 영국민들을 비롯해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주목받던 여왕의 일생은 과연 어땠을까요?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출생부터 사망까지의 일생을 한번 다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엘리자베스 여왕은 1926년 4월 21일에 태어났습니다. 출생 당시에는 그녀의 할아버지인 조지 5세가 왕위를 갖고 있었고 큰아버지 에드워드 왕세자, 아버지 알버트 왕자의 뒤를 이어 왕위 계승서열이 3위였지만 큰아버지 에드워드 왕세자가 자식을 낳는 것은 시간 문제였기 때문에 훗날 그녀가 왕이 될 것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거의 아무도 없었죠. 때문에 그녀의 어린 시절은 여느 왕실의 공주와 다름없이 지나갔습니다. 1936년 할아버지인 조지 5세가 서거하여 큰아버지 에드워드 왕세자가 즉위하였으나 그가 왕위 대신 사랑을 택해 동생 알버트 왕자에게 왕위를 넘겨버리는 사태가 벌어지면서 장녀 엘리자베스가 왕위 계승 서열 1위가 되었습니다. 사실 만약에 아버지 알버트 왕자, 즉 조지 6세가 아들을 낳았더라면 계승 서열이 밀려 여왕이 되지 못했겠지만 어머니인 엘리자베스 왕비가 자식 두 명을 모두 제왕절개로 낳아서 더 이상 출산하기엔 무리가 있었기 때문에 출산하지 않았죠. 때문에 엘리자베스 공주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올바른 후계자가 되기 위한 교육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1939년 엘리자베스 공주는 13살로 비록 어렸을 적이었지만 2차 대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세계대전의 참상을 겪은 세대입니다. 그녀가 18세이던 1944년에는 아버지 조지 6세의 허락을 받아 영국군 여군 부대인 ATS의 중위로 입대해 보급 차량 운행과 정비 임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이후 얼마 뒤 전쟁이 끝나버렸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군에서 활동한 건 약 3주 정도였지만 세계대전에 직접적으로 참전한 경력이 있는 전세계 마지막 국가원수였습니다. 사실 전쟁에 참전한 기간이 우리에게 매우 짧게 느껴질 수 있지만 엘리자베스 공주는 왕실도 솔선수범하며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실천한 것에 의의를 둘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직접 전장에서 총을 쏘지는 않았지만 세계대전이라는 고난의 시기에 왕위계승 서열 1순위자가 직접 국가를 위해 복무한다는 사실 자체가 큰 사기진작이 됐다는 평가가 훗날 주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차 대전이 연합국의 승리로 막을 내려가던 1945년 5월 엘리자베스 공주는 군복 차림으로 아버지 조지 6세, 어머니 엘리자베스 왕비, 동생 마가릿 공주, 그리고 윈스턴 처칠 총리와 함께 발코니에 서기도 하였죠. 엘리자베스 공주는 1934년 그녀가 8살이었을 때 훗날 남편이 될 필립 공을 친척들의 결혼식에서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후 1939년 엘리자베스 공주가 수영 강습을 받고 있을 때 13살인 그녀 앞에 18살 해군 사관생도 필립 공이 우연히 다시 한번 나타나게 되었고, 이때부터 엘리자베스 공주의 방에는 멋진 해군 사관생도복을 입은 필립 공의 사진이 놓이게 되면서 이후 계속해서 편지를 주고받고 연락을 이어갔죠. 8년 뒤인 1947년 엘리자베스 공주가 21세가 되던 해에 둘은 2,000명의 하객들 앞에서 공식적으로 결혼하였습니다. 그리고 결혼 후 1년 만에 첫 자식이자 후계자이고 지금은 여왕의 왕위를 이은 찰스 왕세손을 낳았죠. 1952년 아버지인 조지 6세가 전쟁 때 겪은 과로와 잦은 스트레스로 암에 걸리게 되고 이후 건강이 계속 악화되어 사망하면서 엘리자베스 공주는 엘리자베스 2세 여왕으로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릅니다. 특히 26살이라는 이른 나이에 왕관의 무게를 견뎌야 했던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삶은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결혼한 지 5년도 안 된 기간에 왕위에 올라 매우 바빴기 때문에 찰스 왕세자 앤 공주에게 많은 애정을 주지 못해 무척 슬프다고 회고하기도 했습니다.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은 재위 시절 자국의 총리이자 철의 여인이라 불리었던 마가릿 대처 총리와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안을 두고 자주 부딪히곤 하였습니다. 원래 영국 총리들의 중요한 정치적 업무 중 하나가 바로 여왕을 알현하여 보고서를 올리는 것인데, 첫 총리인 윈스턴 처칠은 친한 친구를 대하는 것처럼 웃으면서 대담하는가 하면 마가릿 대처가 왔을 때는 대처가 자신을 존경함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15분쯤은 기다리게 했다는 이야기도 있죠. 대표적으로 대처의 아르헨티나 선전포고 결의안에 대해 엘리자베스 2세는 대처의 방안이 불만족스럽다라며 공식적으로 불만 의사를 표현한 적이 있었고, 특히 아들인 앤드루 왕자가 직접적으로 전쟁에 참여했기에 내 아들이 이번 전쟁에 참가한다는 것이 매우 걱정된다라고 말하며 자식을 전쟁터로 보내는 모든 어머니들의 마음을 잘 보여주었죠. 또한 대처의 신자유주의 정책 등 정책 전반이 내키지가 않아 아침마다 오늘은 그녀가 얼마나 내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만들었는가 라며 대처를 비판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집니다. 그리고 여왕은 재위 시절 특히 영연방 국가 순방 활동에도 매우 집중했습니다. 영국은 2차 대전이 끝난 뒤에도 수많은 식민지를 거느리고 있었지만 1947년 인도, 파키스탄을 시작으로 미얀마, 이집트 등이 잇따라 독립했죠. 하지만 영국은 과거 식민지 국가들을 영연방으로 묶고 여왕을 수장으로 세우면서 연결고리를 유지하려고 했기 때문에 여왕은 이들 나라를 자주 방문하며 유대관계를 다져나갔습니다. 2022년 현재 영연방의 회원국은 56개국에 달하며 이들의 인구를 모두 합치면 약 25억 명으로 전세계 인구의 3분의 1을 차지할 정도로 매우 거대합니다. 또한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은 재위기간이 70년 214일로 영국 역사상 최장수한 군주이자 재위기간이 가장 긴 군주였습니다.
재임 기간 동안만 해도 63대 윈스턴 처칠 총리부터 78대 리즈 트러스 총리까지 16명의 총리들을 승인했죠. 1952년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즉위한 직후부터 2022년 현재까지 역대 주요 국가 지도자들 변천사를 보면 무려 이승만 대통령부터 현재 윤석열 대통령까지 대한민국의 모든 대통령들과 역사를 함께했을 정도이니 그녀의 엄청난 재위기간을 직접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9월 8일 서거하기까지는 살아있는 현대사 그 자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 것이죠. 마지막으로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은 1999년에 한국을 방문한 사실이 있습니다. 1883년 조선과 영국이 조영 수호 통상조약을 체결한 이래 영국 국가원수로서는 처음 방문한 것이죠. 여왕은 안동 하회마을의 문화를 직접 체험하고 73세 생일상을 받는 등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었고, 왕위에 오른 1952년 당시 영국민들이 알고 있던 한국과 지금의 한국은 너무나도 많이 다르다며 한국인들은 황폐화가 된 나라를 다시 세우고 세계 주요 산업국가 중 하나를 만들어낸 위대한 민족이라고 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2021년 4월 9일 여왕이 95세가 되던 해 남편인 필립 공이 향년 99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같은 해 12월 여왕의 대국민 성탄절 메시지에서는 남편을 잃고 슬퍼하는 여왕의 모습이 절실하게 드러나곤 했죠.
But for me, in the months since the death of my beloved Philip, I have drawn great comfort from the warmth and affection of the many tributes to his life and work. And for me and my family, even with one familiar laugh missing this year, there will be joy in Christmas as we have the chance to reminisce.
이후 2022년 2월 제270주년 플래티넘 주빌리를 달성했지만 같은 달 20일에 코로나에 확진되면서 이후에는 예전에 비해 건강이 눈에 띄게 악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6월 2일에는 플래티넘 주빌리 기념 퍼레이드에 여왕이 정정한 모습으로 다시 나타나면서 건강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는가 싶더니 9월 8일 현지 시각 오후 6시 30분 버킹엄궁은 여왕이 거처에서 평온히 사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여왕은 사망하기 이틀 전까지 리즈 트러스 총리를 직접 임명하는 등 끝까지 여왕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갔다고 하네요.
I declare before you all that my whole life, whether it be long or short, shall be devoted to your service and to the service of our great imperial family to which we all belong.
이렇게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은 왕위에 오른 직후부터 영국인들의 정신적 지주 역할을 톡톡히 해왔습니다. 특히 그녀는 모든 영국인들의 어머니와 같은 존재였죠. 그녀는 2차 대전 이후 격동의 시기에 강건한 모습으로 영국의 통합과 안정을 이끌어온 여왕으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그녀의 후손들은 잘못된 처신과 잇따른 스캔들로 인해 영국 왕실의 위상과 인기 추락에 한몫을 하곤 했습니다. 영국의 한 시민은 여왕이 승하하고 나면 영국 왕실은 껍데기만 남는다면서 여왕이 서거하면 영국 왕실의 존속이 계속될지는 의문이라는 의견을 전하기도 했죠. 그리고 또한 영국의 언론 매체들은 엘리자베스 2세가 없는 영국 왕실은 스스로 무너질 수 있다는 우려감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결국 2022년 9월 8일에 서거하면서 저는 앞으로 영국 왕실의 존속이 어떻게 될지 매우 궁금한데요. 특히 여왕의 서거 후 뒤를 이은 찰스 3세가 영국 국민들과 영연방 회원국들에게 어떠한 행보를 보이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며 끝으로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의 명복을 빕니다.